신경영 20주년을 맞이했다라고 지금 그 단어를 쓴다 이 말이죠. 그럼 20년 동안 뭘 했나요? 아무 변화를 못 일으켰습니다. 뭐 스마트 지금 이 기술이 우리한테 나온 게 아니고 이 국제사회에서 나온 거예요. 우리는 그걸 가지고 따라 한 거밖에 안 되고 조금 더 이제 쓰기 편하도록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밖에 안 하는 것이지, 우리는 이게 개발한 게 없습니다. 스마트 우리가 개발한 게 아니거든요. 저 인터넷 우리가 개발한 게 아니에요. 컴퓨터 우리가 개발한 게 아닙니다. 전기 우리가 개발했나요? 국제사회에서 개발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에 가니까 우리도 도입해갖고 썼을 뿐이지, 우리가 이 사회에 창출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민족이 인류에 이바지할 수 있는 개발해가지고 신패러다임을 꺼내가지고 세상에 도움된 거는 아무것도 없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신경영이 안 됩니다. 신경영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하면, 이제 신경영에 대해서 우리가 좀 초점을 잡을 때예요. 자꾸 신경영, 신경영 그러는데, 신경영이라는 것은 신패러다임이 일어나 가지고 그거로 해서 사회를 바꾸어 주는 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응? 이때까지 가던 기법에서 요것은 우리가 이때까지 가던 기법이 뭐냐면 기술발전, 기술발전, 그리고 사회에 우리가 힘이 없으니까 각자 힘을 갖추기 위해서 모든 이 기술과 경제와 뭐 이런 것들을 서로가 이렇게 우리가 모자라는 걸 채우기 위해서 인류가 지금 이때까지 경쟁사회가 됐었거든요. 경쟁사회가 돼가지고 오늘날 어떻게 됐느냐면 3대 7의 법칙으로 딱 인류가 나누어졌습니다. 30% 선진국이 있는가 하면은 후진국이 70%가 있다 이 말이죠. 여기에서도 30% 선진국이 있고 중진국이 30%가 있고 후진국이 40%가 이렇게 딱 나눠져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에는 경제가 엄청나게 넘쳐나고, 요 중간에는 지금 뭔가 샌드위치처럼 묶여가지고 그냥 이 자기 역할만 하고 있고, 요 밑에는 굶어가지고 죽고 있어요.
어려워서 지금 죽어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아래서부터 위에까지 지금 아주 그라데이션으로 아주 여기에는 물기 남아가지고 쓰레기 처리하기가 곤란한 정도고, 지금 이렇게 돼갖고 있는데 이때까지는 경쟁사회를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사대 문명이 있었죠. 이 사대 문명들이 전부 다 성장하고 망하고 성장하다가 망하고 성장하다가 망하면서 이동을 한 거거든요. 지금은 어떤 문화가 형성되고 있느냐 하면 그거는 지방에서 일어나던 이야기입니다. 국제적으로 이야기하면 한 군데서 일어나는 문명이었었고 이것이 성장하더니 망했고 또 어디서 일어나더니 성장해가 망했는데 오늘은 어떤 사회냐 하면 인류 문명이 일어나는 사회예요. 인류 문명이 이 인류가 하나로 해갖고 문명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얘기죠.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앞에 있었던 그런 문명이 이게 흥하고 망하는 것들은 우리가 정보를 받으면서 이걸 역사로 우리가 가져와 교육을 받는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우리가 정보를 입수하고 있는 거예요. 정보는 왜 입수하느냐면 거기에서 무엇이 모순이 있고 그 모순 반대가 뭐죠? 좋은 점과 나쁜 점을 우리가 그런 걸 잘 발굴해 가지고 그것을 걸음 삼아 가지고 오늘날은 실수를 안 하려고 지금 그 역사를 우리가 그만큼 중요하게끔 다루어야 되는 거거든요. 역사를 인정해 주려고 역사를 우리가 만지는 게 아니고 역사 안에는 모순과 비모순들이 섞여 가지고 어떤 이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가지고 우리가 접하면서 오늘날 세상을 건설을 할 때 그 모순을 없애고 아주 바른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후손들이 노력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그렇게 해서 이게 문화들도 그 문명도 전부 다 경쟁을 하면서 일어나 가지고 성하자 망하고 성하자 망했듯이 오늘날 또 우리가 경쟁 사회에서 지금 이게 성하고 있는 겁니다. 경쟁 사회에서 지금 성해가지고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지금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힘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 저 밑에 가면 힘이 없어요. 요래 되면 어떻게 되냐. 지금 여기 꼭지까지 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굽는 사람부터 버리는 사람까지. 완성된 거거든요, 이게. 완성이 됐으면, 이제 경쟁사에서 완성이 됐으면 인류 문명이 안 망하려면 여기서 패러다임을 바꿔야 됩니다. 운용의 패러다임.
그러니까 우리가 이만한 힘을 가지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면 이 힘을 가진 걸 가지고 어떻게 이걸 운용할 것인가로 지금 패러다임이 바뀌어야 되는 거죠. 여기 그 신경영이라고 하는 겁니다. 신경영은 신패러다임으로 운용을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신패러다임으로 운용하는 기법이 나왔나요? 이 세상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나올 수 있게끔 안 돼 있느냐? 나올 수 있게끔 돼가 있는 겁니다. 신경영. 응? 이 운용하는 방법이 이제는 경쟁사회가 아니고 우리가 이 힘을 갖춘 데는 이 백성들과 인류가 전부 다 희생이 있어서 갖춘 거니까 이제는 참 즐거운 삶을 살 수 있는 경영을 시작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국가가 힘이 없을 때는 힘을 갖출라 하고 기업이 힘이 없을 때는 힘을 갖출라 하지만 힘을 갖췄다면 이제 힘을 갖춘 이 힘으로 이제 변화를 일으켜야 됩니다. 근데 그런 신경영을 지금 못 낸 거죠. 여기서 이제 이 정도 가고 이제 제대로 하나 풀어봅시다. 제대로. 삼성이라는 데를 제대로 우리가 하나 모델을 놓고 풀어야 됩니다. 이걸 안 풀면 우리는 방향을 정확하게 잡을 수가 없어요. 우리나라 자체가. 삼성이라는 데가 어떤 데인지부터 좀 알아야 되고, 삼성은 앞으로 어떻게 경영을 해야 하며, 삼성은 어떻게 이 사회에 우뚝 서지 않으면 엄청나게 힘듭니다. 이제 너무 무겁다 이 말이죠. 이제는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그 힘을 가졌는데도 삼성은 그냥 일반적인 기업 하나로 봐줄 수밖에 없는 것처럼 돌아간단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성장을 할 때는 서로 경쟁력이 있게끔 주위에 같이 이렇게 있어서 갔다 왔다 하면서 이렇게 가지만, 나중에 정확하게 설 때는 제일 앞에 누가 있느냐, 그 다음에 누가 있느냐, 그 다음에 누가 있느냐, 요렇게 해갖고 줄을 서는 거거든요. 그럼 제일 선봉자는 뭐를 해야 되느냐면 이 사회를 책임져야 됩니다. 삼성은 이 사회를 책임져야 되는 선봉자예요. 우리나라의 기업의 최고 선봉자거든요. 그럼 삼성이 제대로 선봉해서 바르게 일을 못하면 이 기업들은 절대 바르게 갈 수가 없어요.
제일 위에가 바르게 안 가는데 밑에서 바르게 가면서 치고 올라온다? 절대 없습니다. 안 돼. 그래서 삼성을 바르게 풀어야 되고 바른 경영을 해야 되는 원리를 찾아서 지금 이끌어 나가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이 사회에서. 나라가 어떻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기업이 어떻게 하느냐 따라 갖고 나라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질문을 잘했습니다. 나라가 이슈가 될 만한데도 그 소리 해놨는데 누가 그렇게 신통하게 그냥 들다보고 이슈가 안 됩니다. 하도 그런 말을 많이 해가지고 그러고 나서도 뒤에 보면 뭐 그냥 다 어렵고 뭐 저거는 또 욕심을 내고 뭐 이래 선전이나 물건을 많이 팔아먹으려 그러고 많이 벌고 나면 국민의 생각도 없고 뭐 지금 이러니까는 과거에 말이죠. 우리 그 이병철 회장이 과거에 고 이병철 회장이 아주 사회에 한마디 하면 전부 다 눈을 다 떴어요. 기대를 했고. 지금 삼성이 한마디 한다고 지금 콧방구도 안 낍니다. 이러면 어떻게 된 건가요? 신용을 잃었다라는 얘기죠. 왜? 사회에 내 할 일을 못 했기 때문에. 국제적으로 인기는 있을지 몰라도 국민한테 인기를 못 얻으면 그거는 힘 못 씁니다.